아니 이렇게 뭐 장난치는 줄 몰랐으니까 그러죠. 아,
저는
장난, 이거 장난
아 진짜로 봐준다고 해서 왔는데.
봐주는 거지. 그럼 이게 뭔데?
아
지랄한다. 네가 지금 귀신의 요문에 쓰니.
아니, 아니, 잠, 아 지금 좀 잠깐 촬영 좀 끊으면 안 돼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음. 자, 몇 살인겨? 생일은? 아따, 니도 한 성질한다. 성격 더럽대. 성격도 더럽고, 저기 뭐야.
좀 더러운 건 아니고
아니야, 뭐, 뭐.
예, 예민 좀 예민해.
예민, 예민하고 못 참는, 욱하는 건 못 참는데.
제가 예, 예민한 편이어서.
그래서 사람 때문에, 이 성격 때문에 사람들이 다 나간다.
아, 요
오래, 오래 조심해.
좀 이게 좀 심해졌어요.
어. 이, 이게, 이거를 조심해야 돼.
최근에 예.
왜냐하면 이게 지금 내 이 사람들을 다 내가 내치는 거야.
근데 제가 이유 없이 그러지는 않- 않고, 근데 좀 예민한 성격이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예전에는 그래도 좀 참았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잘 안 참아져요 요즘. 이게 좀 그러니까 좀 짜증나는 일들도 많기, 많아지기도 했고 나이가 먹으니까. 근데 그게 이제
얼굴 시커매갖고 너 집에 상문이 꼈어 지금. 돌아가신 분이.
상문이
돌아가신 분 얘기하는 거야. 돌아가신.
네.
어, 니 지금 어, 상문이 싹 꼈어 지금.
저랑 그렇게 가까운 가족은 아니에요.
아니 가까워 아직도 아, 가족 아니래도 가족 그 직계잖아.
네. 직계는.
뒤에 서가 있어가지고 막 저기 뭐 남잔데 뒤에 서가지고 시커먼 게 니 뒤에 서 있어 지금. 아, 또 그것도 걷어내야 되는데 저거 어째야 되나. 상문이 끼면은 내가 그러니까 어 근데 선생님 갑자기 내가 왜 이러지 하면 욱하는 거는 어 갑자기 누가 내가 아니라 다른 분이 있는 거야. 상문이 낀 것 같아. 그 뒤에 서 있었지.
음,
이거를 안 걸러내면은 니 있잖아. 나중에는 있잖아. 어 막 네가 막 이게 더 막 뭐, 뭐 이렇게 화나는 일에 못 참아. 요만한 일에도.
아니 근데 왜 저한테 붙었대요 그 사람은?
그걸 이제 알아달라고 여기저기 여기저기 다녀 망제들은. 망제들.
아니 저랑은 관련이 없는 거의 연 끊고 살았던 사람인데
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돌아가셔서 이제 여기저기 여기저기 돌아다니는데 네가 제일 뭐 반응을 많이 했겠지. 딱 건드렸는데 반응하는 사람들한테 와.
이게 제가 만만하니까 그렇게.
어. 야 그리고 니 있잖아.
네.
니 그 그 니 저기 일하는 데서 니 욕하는 애가 한 명 있대.
저 일하는 데서요?
어. 욕하는 애 뒤에서 니가 막 이렇게 씹으려. 욕하는 애가 있어.
아씨,
어.
진짜 알 것 같은데.
그래. 그 새끼 니 욕. 아, 저 새끼 저거 뚱땡이 새끼 저거 와 저거 니 갑자기 살쪘나?
좀,
어, 야, 니 그리고 성질 더럽지. 그러니까 뒤에서 있잖아. 이런 니 하나하나 토시토시한 뒤에서 욕한다. 사람 조심해라, 야. 그한테 욱할라.
아씨.
어? 어.
아니,
어.
확실한 거죠.
하, 아니 확실한 게 아니고 얘기했잖아.
네. 네.
저기 뭐야 뒤에서 욕하는 애 있나 없나? 그럼 네가 누군지 알 것 같다며.
네, 누군지 알 것 같아요.
그럼 있는 거 아니야.
음.
그래. 그러면 아니 없는데요 해야지. 확실한 게 아니면. 그럼 내가 누가 뒤에서 니 이렇게 하는 거 보인다니까? 얍샤란 게 보인다니까?
그럼 지금 이게 지금 저희 작은 아빠 때문에 이러는 거고.
그렇죠.
음.
그러니까 니 지금 니 조심해야 돼. 걔랑 니랑 또 한번 붙어서 싸울 것 같다 이 말이야.
아, 제가 조심해야
그래. 싸움이 그러니까 상문이 붙고 그러면 싸운단 말이야.
네. 이게 그러면 어떻게 해결을, 제가 그냥 조심하면서 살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해결을
뒤에 걸러, 걸러내야 되는데 네가 이 네. 기운이 갑자기 대하다가 왜 그 뭐 소리 지르고 씨발 안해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그냥 한 몇 번 하고 다시 와. 그 상문 좀 걸러내야지. 천도 해줘야지. 진흙 해줘야지.
오늘은 해결이 안 돼요? 이게 바로바로.
바로바로 안 되지. 야, 야, 바로바로 되면 씨 그런 게 어딨노? 바로바로 오자마자 바로 해주는 게 어딨노?
아니, 뭐 바로 해결은 안 돼도 그래도 뭔가 뭐 부적 같은 거.
아니 그런 거 없어. 부족하 절대. 야, 귀신이 이제 여기 가세요, 가세요. <gasps> 어머 씨발 뒤에 어머야, 야, 야 가신 지도 얼마 안 되네. 어? 돌아가신 지도.
아니, 이거 지금 촬영이어가지고 장난치는 것 같아서 지금 좀 기분 안 좋아서 그런데.
지랄한데. 그 촬영이라고, 촬영이라고 장난을 왜 쳐 내가?
어, 장난치는,
무슨 장난 같은 소리가 하자님이지. 아니 장, 장난이 어딨어?
지금 장난하시는, 아니 뭐 지금 뒤에 뭐.
야 장난이. 아 니한테는 안 보이지.
아니, 안 보이는, 아니, 그러니까 아예 그런 게 없는데 지금 재밌으라고 지금 약간.
그래. 지랄한다. 야, 저, 저기 뭐 내 영상 안 보고 왔나?
아, 저 안 찍을래요. <laughs> 죄송해요. 안 찍을래요. 아, 씨.
안 찍으면 여기 왜 왔는데? 지랄한다.
아니, 이렇게 뭐 장난치는 줄 몰랐으니까 그러죠. 아, 아, 진짜로 봐준다고 해서 왔는데.
장난, 이거 장난 봐주는 거지. 그럼 이게 뭔데?
아,
지랄한다. 네가 지금 귀신의 요문에 쓰니
아니, 아, 장, 아, 지금 좀 잠깐 촬영 좀 끊으면 안 돼요?
지랄한다. 참을 꾸는 거지.
음, 죄송합니다. 네.
그러니까. 아니 요문 사물이 쓰면은 그런 게 어딨노? 시커먼 게 들어와갖고 네가 인간이 아니면 아니 감독님 맞아 안 맞아? 어? 야, 촬영이라 장난이 어딨노? 지랄.
아니, 좀 너무 이게 비현실적이라고 느껴져서 죄송합니다. 예.
뒤에 사람 조심해. 지금 이런 거를 보여주는 거야. 진짜 내 얘기해줄게. 너처럼 이런 케이스가 종종 있었어. 그래갖고 나한테 욕 개쌍욕 얻어먹고 씨발족바 하면서 그렇게 나 몇 명 있었거든. 네. 뭐 뒤집어 씌가지고 무슨 말하면 뭔데요? 막 이렇게 진짜 많았다니까.
어, 이게 좀 저도 좀 컨트롤이 좀.
돌아왔나?
네, 지금 괜찮은데. 아, 이게 컨트롤이 좀 잘 안 돼.
이거는 귀신이 씌워갖고 이거는 빨리 빼내야 될 텐데. 야, 이거 빨리 이거는 빼내야 된대, 이거는.
오늘은 안 된다는 거죠.
오늘은 쌤 바쁘다, 이래봬도. 이래봬도, 야, 야, 이번 주까지는 딱 일이 다 있다. 그래서,
최대한 빨리 좀, 좀 도와주세요. 네, 저,
그리고 저기 뭐 사람 조심해라, 그때까지. 어?
저 욕한다는 친구도 건, 건드리지 말.
그래. 아, 성격이야. 야, 뭐 요모 사문에 쓸 수 없잖아. 야, 일단 부족 줄게, 내가. 요모 사문에 쓰지 않는 거 부족 뭐 이십 방평 줄 테니까.
예, 좀 그런 거라도, 예, 네.
네네네.
그거 가지고, 어? 조금 이제 그때가 좀 계기 보자. 어?
저 최대한 저도 해볼게요.
그래.
아, 죄송합니다.
응. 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응.